하겠습니다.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품행 땡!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뭐 이게 주제가 뭐예요, 오빠?
여기는 사자성어.
사자성어.
그게 제일 낫네.
쉽다.
하겠습니다.
김건희가 문화팬이 잘못된 거 아니야?
대기.
찌개.
예!
하겠습니다.
솔직히 여기 돈 많으신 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갈게요. 자, 걸스.
헤이.
오!
천상.
지희. 오!
동방.
지게.
젝스.
키스.
피플.
우리 다 알아. 고인물이잖아.
고인물로 안 돼. 고인물로 안 돼.
아, 이거 제일 쉬운 거지? 오케이.
되고 있어.
아이.
블룸.
들어와.
아, 저거 왜 이렇게
쉬쉬쉬쉬.
NCT 127.
아니 근데 너무 그
경호.
양초.
오케이.
천생.
양분.
추풍.
낙엽.
오매.
불마.
관포.
지교. 아이돌은
제일 어려워요 여기.
왜 여기 제일 어려운 거 시켰어?
아니 옛날 가수 너무 옛날 가수
쉬쉬쉬. 자,
요즘 가수 하지 이제.
원더.
걸스.
A.
핑크.
소녀.
시대. 아이.
한스.
델리.
왜 고인물 줬어?
자기가 델리 아니야? 아, 한스델리 정답이다 정답. 아, 이거 정답 아니냐 이거?
영화. 하겠습니다.
영화가 어려워.
해리. 방가.
방가.
여자.
친구.
블랙.
핑크.
F.
X.
오.
CN.
크루.
다행이다, 다행이다.
CN블루? 야, 우리 옆에 서 있자.
100만 이상.
그래, 100만 이상.
100만 이상.
반가 반가는 좀.
아, 100만 이상? 100만 이상 별로 없지 않냐? 아,
100만 이상이 없다고.
만 처음.
독립영화가. 하네.
어벤
저스.
신대.
렐라?
용쟁.
불패.
용쟁 호프.
그런 거.
자, 하겠습니다.
뭐야?
소녀.
시대.
원더.
걸스.
F.
X. 어?
하모.
하모.
하모. 하모. 하모. 하모 몰라? 하모 알죠? 들어가.
야, 뒤에 줄 서, 뒤에 줄 서.
영화 영화입니다. 영화. 올드.
보이.
쿵푸.
팬더.
허슬.
쿵푸 팬더.
데스.
노트.
신대.
렐라.
아까 저. 아, 뭐야 이거.
화양.
예! 예!
아쉽다.
화양연화.
아, 화양, 저 화양이라고 들었어요. 화양.
나도 화양.
난 들어보지 못했어.
이제 영화
진짜 어려운 거였네. 야, 언제 끝나?
자, 하겠습니다. 이제 뭐 다.
아, 거의
F.
X.
여자.
친구.
피플.
꾸루.
걸스.
데이.
한스.
한스네?
한스.
델리.
입에 익는다 이제.
투맹.
제로.
어벤.
저스.
신대.
렐라.
천녀.
지훈.
틀렸어. 오케이.
예, 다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 다섯 번째 멤버는 사자성어로 할게요.
어?
호.
야, 이거 너 있는다.
자, 하겠습니다. A.
핑크.
잭스.
키스.
피플.
크루.
여자.
친구.
금의.
환영.
오! 자.
오늘 회식 반술이다.